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아닌 양수 a에 대해서 음, 에이엑스제곱 빼기 이분의 일과 어, 이의 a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 만나는 점의 x좌표. 일단 만나는 점을 묻고 있으니까 이 방정식을 보자. 이 방정식의 x값이 에프에이라는 거지. 그치? 자, 일단 뭐 식을 좀 정리해볼까요? 어, 뭐 이항을 놓고 이렇게 됐어. 근데 얘 보니까 우리 수학 일에서 배웠던 에이엑스제곱을 t로 치환하고 싶지 않니? 그치? 딱 에이엑스제곱으로 주어진 지수 방정식이잖아. 자, 그래서 치환하면 이렇게 되고 양변에 t를 곱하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얘 인수분해가 되네. 어, 이렇게 풀었던 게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면서 시험 상황에서는 아, 내가 지금 잘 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이때 t는 뭐예요? a의 x제곱입니다. 그럼 음수가 나올 수가 없겠지. 그쵸? 자, 그러면 에이엑스제곱이 뭐예요? 이다 라고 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때 여기 x가 에프에이라는 뜻이죠. 그죠? 자, 얘를 풀기 위해서 로그 a에 이를 양변에 씌워주면 이렇게 되고, 이때 x가 뭐라고? 에프에이라고 해요. 이렇게. 오케이? 자, 밑변환 공식을 써볼게요. ln a분의 ln 이 이렇게 쓰고, 자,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엘엔엑스, 엘엔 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이 에프엑스에다가 k를 대입한 값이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나오니까 엘엔 이는 엘엔 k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즉 k는 이분의 일이구나 라고 나오게 되죠. 그죠? 자, f prime k를 구하래. 자, 그러면 f를 미분하자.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이죠. 얘 제곱해서 이렇게 되고요. y는 x분의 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잖아. 거기에 속에 있는 거 미분 x분의 일 해서 k 얘 대입해 주시면 값이 나옵니다.